돌싱글즈에서 8인의 돌싱남녀의 밝히지 않았던 비밀을 공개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18일 MBN에서 방송된 예능 프로그램 돌싱글즈에서는 이혜영, 이지혜, 유세윤, 정겨운이 새로운 사랑을 찾아 돌싱 빌리지를 찾아온 돌싱남녀 김재열, 박효정, 배수진, 빈하영, 이아영, 정윤식, 최준호, 추성연 8인의 연애 X동거 프로젝트를 하며 서로가 밝히지 않는 비밀을 공개하게 됐다. 이아영과 최준호는 함께 식사를 하게 됐는데 MC 이혜영은 둘이 잘 어울린다라고 했고 유세윤은 이아영 씨는 어디서 본 얼굴이다라고 말했다. 또한 정윤식은 윗옷을 벗었는데 검게 그을린 몸을 자랑하며 MC들의 감탄사를 받았다. 빈하영은 추성연과 식사를 하게 됐는데 굉장히 바른 생활 습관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서 대화를 할 때 취조를 당하는 기분이 든다라고 말했다. 빈하영은 추성연에게 자신의 장점을 말해달라고 하고 이지혜는 저렇게 요구하면 안 된다. 빈하영 씨는 연애를 별로 안 하고 추성연은 빈말을 안 하는 스타일인 것 같다라고 말했다. 김재열은 박효정과 대화를 하게 됐는데 프로포즈에 대한 얘기를 했고 이아영은 최준호에게 이혼하고 1년 동안 운동과 식단을 했다고 했고 최준호는 아예 내려놔서 그때 확 쪘다라고 하면서 서로를 공감했다. 유세윤과 이지혜는 이혼의 고통은 이별의 30배라고 하더라. 이해는 되는데 가늠은 어렵다라고 했고 이혜영은 이상민과 이혼에 대한 언급을 하며 나도 이혼을 하고 많은 아픔을 느꼈는데 자기와 같은 경험이 있는 사람끼리 모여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다. 나는 아무데도 이야기할 데가 없었다라고 말했다. 돌싱남녀 8인은 지난주 첫 만남 이후 본격적인 썸전쟁을 하게 됐는데 배수진과 이아영은 각각 짜파게와 사발면이 먹고 싶다고 했고 이에 김재열은 배수진에게 짜파게티를 끓여주고 정윤식은 이아영에게 컵라면을 끓여주면서 자신의 마음을 알렸다. 하지만 데이트 상대를 매칭하는 과정에서 배수진이 이미 추성연의 데이트 상대가 되자 나중에 온 김재열은 선택사항이 없네라고 했고 이지혜는 전쟁이에요라고 하며 안타까워했다. 8인의 돌싱글즈는 데이트를 나가게 됐는데 정윤식, 이아영, 추성연, 배수진은 롤러스케이트장 데이트를 하게 됐고 이아영은 롤러를 전혀 못하면서 정윤식의 도움을 받으면서 알콩달콩한 모습을 보여줬다.
추성연은 35살이고 한국철도공사가 직업으로 9년차 직업이고 자녀는 없다고 밝혔다. 이아영은 31살이고 직업은 맥심 남성 잡지 모델이라고 밝혔고 딸이 7살로 남편이 아기를 기르고 있다고 밝혔다. 그러자 유세윤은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라고 했는데 남성 잡지를 봐서 알고 있었던으로 이혜영과 이지혜는 봤었네라고 놀렸다. 정윤식은 42살로 탑 아웃도어 내셔널 지오그래픽 기획총괄을 17년차 일하고 있고 아이는 없다고 전했다. 빈하영은 38세에 파이프 오르간을 전공하고 부전공 피아노로 피아니스트와 영어교사로 활동하고 아이는 10살 아들이 한 명 있다고 전했다. 최준호는 36세로 모델과 배우와 쇼핑몰 CEO를 하고 있다고 하면서 싱글데디로 딸을 기르고 있고 아이를 위한 쇼핑몰을 하고 있다고 밝혔다. 배수진은 26세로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하고 있고 전 남편과 공개적으로 TV에 함께 출연하기도 했다. 아빠는 배동성이다. 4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싱글맘이라고 전했다. 또 김재열은 38세로 의료기 프로덕트 매니저가 직업이고 2개월 정도 동거를 했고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다고, 박효정은 32살이고 글로벌 IT 기업 기획자로 근무한다고 했다. 이혜영은 큰 아이가 벌써 대학생이 됐다고 하면서 시청자들에게 감탄사를 자아내게 했다. MBN 방송 돌싱글즈 매주 일 오후 9시 20분에 방송된다. 배수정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